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시대는 여전히 반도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AI 역량이 많은 곳에 적용되고 보다 원활하게 작동되려면 통신망 업그레이드가 꼭 필요합니다. 이 같은 사실은 엔비디아도 알고 있으며 한국 정부 그리고 미국 정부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에 RFHIC의 역할을 알려드리려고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RFHIC가 어떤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파악해야 이천이십육 년 변화하는 시장에서 RFHIC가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RFHIC는 무선통신, 방산 등에 활용되는 질화갈륨, GaN을 활용한 전력 증폭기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보다 높은 전력 밀도 그리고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전력 손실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이에 따라 낭비되는 전력 또한 절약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는 많은 전력을 요구하는 AI 칩과 매우 궁합이 좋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GaN 관련 제품을 양산할 수 있는 RFHIC에 한국과 미국의 AI 활용이 상당수 달려 있다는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엔비디아의 칩이 좋으면 좋을수록 열 발생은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칩을 활용해 파이브지, 식스지와 결합하면서 활용성을 더욱 끌어올린다면 이를 통해 발생하는 낭비 또한 엄청나게 줄어들 것입니다. 즉 RFHIC의 GaN 역량을 활용하면 통신 부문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엔비디아는 이러한 트렌드를 더욱 촉진시키기 위해 노키아에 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강력한 경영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AI와 통신이 결합하는 식스지 영역을 더욱 육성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그리고 화웨이에 대한 배제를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미국의 파이브지, 식스지 투자가 가속화될수록 미국 정부 및 한국 기업과의 협력은 더욱더 끈끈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RFHIC의 미국 진출은 어느 정도 기정사실이라는 말입니다. 또한 RFHIC가 최근 눈에 띄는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요소입니다. 회사는 삼 분기 매출 사백오억 원, 영업이익 칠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대비 상당한 훌륭한 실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해외 방산 부문의 폭발적인 성장 덕분에 회사의 미래가 더욱 밝다는 사실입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회사는 통신 부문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역량은 자체적으로 뭔가 방산 수출을 추진하기에는 아무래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LIG넥스원과 함께 여러 유도 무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LIG넥스원의 주가가 최근 하락하긴 했지만 이 회사의 수주잔고는 상당히 탄탄한 상황입니다. 즉 LIG넥스원이 앞으로 삼, 사 년 동안 엄청난 양의 유도 무기를 생산해 납품할 것이기 때문에 관련 부품을 공급하는 RFHIC의 미래는 상당히 탄탄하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과 한국 정부의 주파수 업그레이드 이슈를 주목해야 합니다. 아직까지 두 국가의 주파수 일정에 대한 정확한 사업 계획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늦어도 내년 일 분기 내로 관련 사업은 진행될 것이 웬만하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서도 언급했듯이 엔비디아의 행보를 보면 조만간 대대적으로 국가통신망 업그레이드 사업이 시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제반 사항을 어느 정도 파악해본다면 분할적으로 모아간다면 최소 한두 달 내로 큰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은 RFHIC의 GaN 역량과 통신사업 및 방산사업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모든 역량은 이천이십육 년에 부각될 수밖에 없는 섹터입니다. 최근 들어 방산 섹터가 상당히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RFHIC를 비롯해 많은 방산주가 눌려 있습니다. 게다가 통신 관련주는 여전히 비인기인 상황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나름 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반 사정 고려해 분할 매수 진행하신다면 보다 안정적인 수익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